자, 105번이에요. 5번. <clears throat> 자, 나는 삼각형이 하나 있어. 이렇게 삼각형 있고, 자, 이제 여기가 120도. 여기가 7. 이래. 자, 이때 이제 이 삼각형의 내접원 반지름 길이를 구하는데, 자, 내접원 반지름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건데, 자, 넓이가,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15 루트 3이래. 자, 이게 넓이고, 자, 이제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해라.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A, B, C. 네, 그럼 이제 A, B, C라고 하면, 자, 우리 이 길이는 A, 그지? 네, 이 길이는 C입니다. 그럼 우리 내접원 반지름 길이는 어떻게 구하는지 중학교 때 해봐. 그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삼각형의 넓이가. 그치? 삼각형의 넓이를, 자, 이 내점은 요렇게 있다 치고 내접원 반지름 이용해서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A 더하기 7 더하기 C. 우리 요렇게 쓴단 말이야. 여기까지는 이해가 될 거예요, 아마. 그죠? 자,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는 원의, <clears throat> 원이 아니라 삼각형 넓이를 두 가지로 구하죠. 그냥 원래 넓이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걔를 내접원 반지름이 높이가 되는 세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서 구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나 얘가 궁금한 거니까 누구랑 누굴 찾으면 A 더하기 C를 찾아내면 되겠네요. 그죠? 즉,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지금 A와 C에 대한 식이 몇 개? 식이 두 개가 있으면 돼요. 그쵸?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거고, 뭐 보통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게? 이게 지금 삼각형이 정해진 걸까요? 안 정해진 걸까요? 이건 안 정해졌을 겁니다. 왜? 지금 각이랑 길이 하나만 구해졌고, 대신 A랑 C 사이의 관계는 있을 거야. 왜? 넓이가 4분의 15루트 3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일단 A랑 C 사이의 식을 어떻게든 두 개를 만들어 보자. 그러면 되겠네. 자, 어떻게 돼? 일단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C 곱하기 네, 사인 60도 이렇게 하는 거 우리 중학교 때 배우죠. 자, 얘가 삼각형 넓이입니다. 4분의 15루트 3입니다. 네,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죠. 자, 둘이 곱하면 4분의 루트 3이니까 A 곱하기 C는 일단 15 이렇게 해서 하나 나왔습니다.
네, 그럼 둘이 뭐 이제 제곱한 거에 합을 알든 세제곱한 거 합을 알든 알면 되겠네. 그치? 그래야지 A랑 C 합한 게 나올 거 아닙니까? 자, A랑 C 사이의 관계식을 하나 더 찾아야 되는데 관계식이 여기 있겠다. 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해야 돼. 자, 여기서 특수각을 써야 되잖아. 120도를 쓰란 얘기가 아니라 이걸 쓰란 얘기입니다. 자, 120도면 이쪽이 몇 도예요? 얘가 60도가 되겠죠. 자, 이건 우리가 쓸 수 있는 조건이죠. 자, 특수각이니까요. 특수각이니까 뭐 무슨 삼각형 찾아야 돼? 그렇지. 직각삼각형 찾으셔야 되죠. 자, 직각삼각형 찾아야 됩니다. 자, 여기가 C입니다. 그럼 여기는 몇 분의 C입니까? 이건 2분의 C고요. 이거는요. 네, 2분의 루트 3C가 되겠죠. 특수각인 걸 이용해야겠네요. 그럼 A랑 C 사이의 관계식이 하나가 더 나오죠. 어디서요? 네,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나 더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럼 되겠네요. 자, 어떻게 돼? A 더하기 2분의 C의 제곱 더하기 2분의 루트 3C의 제곱이니까 4분의 3C의 제곱이 49가 되겠습니다. 네, 전개하죠. A제곱, 그치? 4분의 C제곱, 4분의 3C제곱이니까 네, C제곱, 그지? 그 다음에 더하기 AC가 49입니다. 네, 다 했네요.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요. 자, 이거 넘어가면 35다. 자, 니랑 니를 알고 있으니까 A 더하기 C 구할 수 있습니다. A 더하기 C의 제곱은요. 이거에다가 제 두 개 더하면 되는 거니까 65네요. 그쵸? A 더하기 C는요. 네, 루트 65입니다. 네, 그럼 이제 다 했네. 그치? 우리 뭐 하면 되는 거지? 그치? 뭐. R 구하는 거 있잖아. R 맞나? 네, 내점 반지름 R 구하는 거니까 A 더하기 C 여기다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대입하시면 4분의 자, 15 루트 3은 자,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루트 65 더하기 7. 숫자 안 이뻐. 그치? 숫자가 안 이뻐. 이거 좀 이쁘게 될라나? 자, 여기 요거 하나 지우시고요. 자, R은요? R은요? 2 곱하기 루트 65 더하기 7분의 15 루트 3입니다. 네, 자, R은요, 그러면 이거 분모 분자에다가 그 유리화해 좀 내죠. 2 곱하기 16 분의 15 루트 3 곱하기 루트 65 빼기 7입니다. 32분의 15 루트 3 곱하기, 오, 숫자가 이상해. 루트 3으로 딱 떨어지는데? 뭐지? 계산 또 틀렸나? 자, C 2분의 루트 3C 2분의 1 곱하기 AC 곱하기 아, 내 잘못 아니나요? 15 A제곱 C제곱 AC 40. 아, 여기 틀렸네. 미안해. 15를 빼니까 여기가 34죠. 34죠. 자, 미안해. 그래서 다시 정리합시다. A 더하기 C의 제곱은 네, 이거에다가 34에다가 네, 30 더해야죠. 4니까 자, A 더하기 C는 8입니다. 8. 자, 저 다시 대입할게. 4분의 15루트 3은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8 더하기 7. 15네요. 그쵸? 15, 15. 그럼 R은 2분의 루트 3이죠. 네. 그래서 P는 2, Q는 1입니다. 네.